아유,
네, 안녕하세요.
아, 거기서 보셨나?
오늘도 찾아뵙는 김기일입니다. 기일TV의 김기일입니다. 네, 여기는 청주 상당산성 전통마을 동문집입니다.
예, 상순이. 예, 상수. 예, 상순이는 저희 친구고.
동문집. 네,
상국이하고 친구야?
네.
동문집인데 오늘 저희가
그럼 난 1년에 한 두 번 정도 술 먹어요. 상수하고 잘 안 보는데 상국이는 전화 와가지고 1년에 한두 번 술 한잔 하지.
감자채전을 먹으러 왔습니다. 감자채전. 겨울에는 돌판에 나오는데 이제 봄이 됐다고 이제 이런
고창에서 뭐 만나 그럼?
아니, 고등학교에서 봤을 거야.
종이 호일에 이렇게 맛있게 나왔는데
고등학교 거기
고창은 내가 거의 안 가니까.
맛이 아주 담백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동문회 체육대 그거하고 이제 동문회 그 저기 할 때 이제 지금은 그 이제 경민이 형이나 그 저기 충무
네, 이게 감자채전 가격은 10,000원, 10,000원입니다. 여기는 여기 보시면 동문집입니다. 청주 상당산성 동문집.
사무국장이요.
상수 모르고 어차피 뭐 해마다 나는 고등학교 한 번은 거의 뭐 다당을 하고 고등학생은 거의
네. 여기 계신 이 사장님은 청주 산남동 나비솔 한의원 뒤에
아,
당을 해.
달과 6펜스 호프 그리고 플러스 와인 바를 하시는 사장님입니다.
한국이 친구이구나.
인사해주세요.
예,
엄시연 사장님입니다. 예, 청주 산남동
예.
나도 그거 하면서 처음 들은 거야. 그 전에는
달과 6펜스.
그죠? 그게 복싱 해갖고야.
아, 이 형님은 우리 박동호 형님이라고 항상 유쾌하신 우리 오창에서 신문 취급국을
그거 하면서 처음 들은 게 거기 형이 바로 형 죽었잖아요.
갖고 그 거기가
하신 우리 형님입니다. 저희 건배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기 또 김상수 형님이 거기 건배.
감자채전. 엄시연 사장님 건배? 동호 형님 건배? 짠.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이게 막걸리 한잔 하세요. 짠!
아니 저기 그러니까 지금 이 형님 또래 그
아, 기가 막힙니다.
무슨 저 책방에서 그 지금 건설하시는 형님 있잖아요.
예, 저는 기일TV의 기일이었습니다.
김상수?
예, 상수 형님.
성수.
성수 참 김성수죠.